김혁 한국외대 이란어과 교수를 화상으로 연결해서요. 현 상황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 지금 나포의 배경을 이 혁명수비대 측, 이란 측이 해양오염 혐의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우리 선사 측은 납득할 수 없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는 상황이고 진짜 배경을 뭐라고 분석하세요?
예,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이 나포에 대한 원인에 대해서는 선박에 대한 오염물질 배출이라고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네.
사실 지금 이 나포의 원인을 실체적 진실이나 그 나포의 원인이 뭐 선박에 대한 오염물질 배출인지 이런 것에 대한 여부보다는 지금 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이란이 처한 상황과 국제적인 환경 속에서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실제 지금 이란과 한국 정부 간에서는 기존부터 지속적으로 지금 이제 지난해부터 이란 정부에서 지속적으로 요청을 해왔던 그 원화 결제를 활용한 원유 대금이 저희 한국 시중은행에 지금 한 70조 정도가, 죄송합니다.
예.
7조 6천억 정도가 지금 이제 예치가 되어 있고, 이제 그 자금을 통해서 이란 내에서는 이제 작년 초기부터 이란에서 지금 창궐하고 있는 그 코로나가 확산이 되는 것에 따라 가지고 그 인도적인 물품으로 인해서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인도적 물품에 대한 그 구매를 지속적으로 요청을 해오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상황 내에서 실제 그 작년 말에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당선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란 정부에서는 한국 정부가 지금 이 상황에서 뭔가 대화를 다시 한번 시도하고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번 그 사건이 이렇게 출발된 것이 아닌가, 그런 측면으로 한번 볼 필요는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란이 처해 있는 국제적인 상황을 두고 이제 그 배경을 어떤 전제로 하고 이 상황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일단 분석을 주셨는데 한국과 이란과의 관계도 반영이 됐습니다만 이란은 자신들과 미국과의 관계 등도 반영을 해서 이런 행동을 했던 거란 분석도 또한 나옵니다.
예, 예.
그건 왜 나오는 걸까요?
예, 맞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이란은 공식적으로 결국에는 미국과의 관계 개선에 있어서 본인들이 직접 미국과의 대화를 지금 나서겠다라는 입장은 아닙니다. 이제 천명을 했는 이란 미국과의 지금 현 행정부든 아니면은 차기 행정부든 공식적으로 이란이 대화에 나서서 직접 미국과의 대화를 하지는 않겠다라는 내용을 천명해 놓은 상황이기는 합니다만, 그건 사실은 외부적인 차원에서 외부적으로 어떤 자기들의 정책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예, 예. 예.
실질적으로 이란이 지금 이란의 입장에서는 2015년 7월에 타결된 이란 핵협정에 2018년 5월에 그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 일방적으로 탈퇴 이후에 이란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많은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거기에다가 더해져서 코로나 지금 이 사태도 좀 심각해진 상황이라서 사실 이란의 입장에서는 미국과의 대화 플러스 그다음에 이 코로나에 대한 이 백신 구매에 대한 어떤 그 외화 자본을 확보하고자 하는 그런 두 가지의 요건을 함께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이걸 좀 여쭙고 싶은데요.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해법이 좀 필요하다고 봐야 될까요?
예, 예. 예, 지금 저희 앞서 뉴스에서도 이렇게 외교부 브리핑에서도 나왔지만 어떤 외교적인 해법 그리고 청해부대가 지금 현재 그 호르무즈 해협에 지금 나가서 지금 어제 출동을 해서 대기를 하고 있는 등의 그런 외교적인 해법은 당연히 수반되어야 하겠지만 거기에 덧붙여서 사실은 지금 이란의 입장에서 지난 한 해 동안 지속적으로 한국 정부에 요청해왔던 상황들 그리고 한국 정부에서 이런 코로나 백신 구매에 대한 구매 대금을 어쨌든 7조라는 큰 돈을 가지고 지금 우리나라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란의 입장에서 그들이 원하는 정확한 목적을 다시 한번 파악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어떤 외교적으로 대외적으로 군사적인 행동보다는 실질적으로는 친선, 그러니까 민간 간의 대화 또는 외교 라인을 통해서 그들의 얘기를 좀 더 들어주고 그들의 의견을 수용해주는 그런 자세가 좀 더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네, 미국도 근데 성명을 내고 지금 우리 선박 억류 해제를 요구한 상황이라서 이 문제가 단시간 내에 풀릴 수 있을까라는 뭐 우려도 들긴 합니다만 어떻게 좀 보시는지 어떻게 전망하세요?
예. 예, 전 실질적으로 물론 지금 이제 우리 선원들의 안전이 가장 중요한 상황이긴 하지만요. 기존의 이란이 한국 정부와의, 그러니까 이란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보통 인지하는 그런 그 내용보다는 굉장히 우리나라와 그 오랜 기간 동안 그 교역을 해왔고요. 실질적으로 한국에 대한 감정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란의 입장에서도 어떤 이런 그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어떤 위협이라든지 그런 의도는 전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이란에 지금 납포되어 있는 우리 선원들에 대해서 큰 어떤 신변의 위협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저희가 오히려 섣불리 그런 예상을 함으로써 그렇게 다가가는 것이 오히려 이란 정부의 입장을 좀 더 난처하게 해줄 수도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시기와 관련돼서요.
왜 하필 지금인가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뭐 추측이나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결국 이란의 입장은 결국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출범을 하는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이런 시점에서 그 시점을 앞두고 좀 더 이 기간만이라도 빠른 대처를 통해서 바이든 행정부 취임 이후에 결국 미국의 입장에서도 이란 핵협정에 복귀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라는 어떤 의사결정을 가지고 있을 것이, 의사결정에 대한 그런 그 시간이 필요할 것인데 이란 입장에서는 좀 더 그 시간을 축소하려는 그런 의지를 좀 표명하고 있고 좀 더 뭔가 빠른 액션을 원하는 그런 하나의 조치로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잠깐 언급 주셨습니다만 이게 바이든 정권으로 이제 바뀌게 되면 미국과 이란의 관계가 기존의 상황보다는 나아질 것인가 뭐 이제 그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아무래도 이란에서는 반미 분위기가 워낙에 지금 거세다 보니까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지 않았는가 뭐 이런 예측은 충분히 가능한데 바이든으로 정권이 넘어가게 되면 그렇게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는 뭐 아주 급속한 변화를 그렇게 빨리 기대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아무리 바이든 행정부 자체에 지금 뭐 많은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 포진이 되고 있는 외교안보 수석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란 핵협정 자체에 많이 참가를 하셨던 그 인사들로 포진이 되어 있고요.
예.
그러다 보면은 어쨌든 좀 다행스러운 일은 이란의 입장에서는 다행스러운 일은 새로운 이제 등장한 바이든 행정부가 이미 이란 핵협정에 대한 그런 배경과 필요성에 대한 그 내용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란 정부 입장에서도 굉장히 급속하게 어떤 변화를 기대하지는 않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보다는 조금 더 뭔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 백신 구매에 사용하기 위해서 한국에 동결된 자금을 이 한국 정부와 협의 중이다. 이거 잠깐 이제 교수께서 이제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런 상황이 어떤데 이제 이런 요구 사항이 나온다고 봐야 될까요?
예, 예. 실제로 이란이 지금 뭐 저희 뭐 한동안 작년 초만 해서도 이란이 가장 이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이 감염성 사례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었고 지금 실제로도 다소 주춤하기는 하지만 그 하루에 코로나 이 감염으로 인해 가지고 사망하는 그 인수가 대략 한 300에서 한 400명 정도를 계속 오가고 있습니다.
예.
사실 그 300명에서 400명이 확진자가 아닌 이 뭐 코로나로 인한 이제 감염 사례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심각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외교적인 해법을 통해서 지금의 상황이 풀릴 수 있다라고 이제 앞서 전망을 해주셨는데 아까 외교부 브리핑도 저희가 잠시 다녀왔거든요.
예, 예.
선원들의 안전, 뭐 물론 이란 대사가 선원들의 안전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우리 정부에, 우리 외교부에 밝힌 바는 있으나 걱정하지 않아도 될까요?
예, 예. 네.
어떻습니까?
예, 당연히 아무 일이 신변에는 전혀 이상이 있으면 안 되는 것이고요.
네네.
그리고 이란 정부에서 바라보는 이란 정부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란 정부가 원하는 이 내용 자체가, 목적 자체가 뭔가 이 대화에 대한 좀 시기를 앞당기자, 그리고 좀 적극적인 자세를 보여달라, 그리고 미국과 이란의 관계에 있어서 직접적으로 이란이 미국과의 직접적인 대화에는 나설 수는 없지만 실질적으로 거기에 중재자 역할을 한국 정부가 어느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기대감이 이 내부에 표현되어 있는 것이고요.
예.
또한 지난해 12월에 미국 지금 현재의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그 해외자산관리 통제국에서도 이란이 백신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의 외화를 거래하는 것에 대해서는 승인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다 감안을 하고 이란 정부 입장에서 이번 이런 어떤 이 행위를 좀 이렇게 취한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 선원들에 대한 안전은 뭐 무사하다고 장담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빠른 시일 내에 일단 선원들에 대한 그런 그 안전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이란 당국에서 브리핑을 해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도 그런 바람이고요. 교수님 1분 정도 남았는데요.
예, 예.
호르무즈 해협 얘기는 많이들 하는데 여기가 실제로 뭐랄까 분쟁이나 이런 게 많이 발생하는 곳이에요, 원래?
네.
어떻습니까?
예, 호르무즈 이제 이 해협에 대해서 이제 그 호르무즈 이란과 미국과의 정세 이제 이걸 꾸준히 한번 반출을 한번 해보면요.
예.
미국과 이란과의 정세가 불안해졌을 때마다 매번 나오는 것이 이 호르무즈 해협입니다. 그리고 호르무즈 해협을 이란이 봉쇄를 한다라는 얘기도 꾸준히 나왔던 얘기고요. 하지만 단 한 번도 이란 정부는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봉쇄라는 것이 어떤 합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이란 정부가 내세우는 거는 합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봉쇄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그 국제법상의 근거는 마련해 놓고 있지만요. 실질적으로 호르무즈 해협이라는 곳 자체의 지리적인 특성상 그 오만만에서 페르시아만으로 이어지는 그 가장 가까운 이 거리가 한 54km 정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54km 정도 되는 아주 굉장히 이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근간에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지리적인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이 호르무즈 해협이 항상 이런 정세에 따라서 많이 등장을 하는 <clears throat> 곳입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선원들의 안전이 가장 중요한데 외교부의 공식 입장은 일단 현재까지 안전하다는 얘기를 들어 다행이긴 한데요.
네, 맞습니다. 예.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혁 한국외대 이란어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